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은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 보은군 산외면에 이쁜 남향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길은 2차선 도로에서 약 150m 정도 들어왔고요. 마을을 거치지 않았습니다. 자, 멀리 2차선 도로가 있는데 그 너머에 속리산에서 발원해서 충주 남한강까지 흘러가는 달천이 유유히 흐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약 한 6가구가 있는 미니마을의 제일 앞에 위치하고 있는 남향 전원주택입니다. 자, 앞에 보고 계시는 이 주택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이에요. 제원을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필지의 대지 92평이고요. 2015년 지은 황토 벽돌집 23평입니다. 자, 이쁘장하게 잘 위치를 하고 있는 그런 주택이고요. 자, 뒤에 보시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대여섯 가구의 아주 조그만한 미니 마을입니다. 주택 앞쪽으로 아스팔트 콘크리트 길이 붙어 있고요. 주택 앞쪽으로 보시면은 절대농지들, 논들이 잔뜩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절대농지에는 건축이 거의 불가하기 때문에 영구 조망권을 갖고 있다. 이렇게 먼저 미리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정자도 있죠. 그리고 지금 차가 한 6대 정도가 서 있는데 우리 손님들 오시면은 여기다가 차를 세워놓고 바로 들어올 수 있게끔 주차도 상당히 편하게 돼 있습니다. 자, 주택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마당에는 자갈을 지금 깔아 놨습니다. 앞에 텃밭이 조금 있는데 한 대여섯 평 정도를 도로 부지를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우리 토지 사용 면적은 사실은 더 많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앞에 텃밭이 있고, 그리고 주택 옆쪽으로도 수전 그리고 텃밭이 있습니다. 자, 우리 주택은 현재 태양광을 전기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많아야 15,000원, 20,000원 정도고요. 그리고 겨울에는 거의 안 나온다고 하네요. 자, 앞에 태양광 시설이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텃밭이 자그만하게 있고요. 자급자족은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주택 옆쪽으로 36짜리 컨테이너를 하나 갖다 놨습니다. 이건 창고입니다. 잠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온갖 잡동사니 많이 들어와 있죠. 36짜리 컨테이너 여기까지 전부 다 포함이고요. 자, 옆쪽으로 보시면은 컨테이너하고 우리 주택 사이에 이렇게 조그만한 통로가 있는데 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벽돌, 황토 벽돌입니다. 자, 보일러 기름통이 앞에 보이고요. 우리 주택은 기름 보일러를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주택 뒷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자, 뒤에도 문을 내놨으니까 뒤로 다니기가 편하겠죠. 자, 조그만한 장독대도 현재 돼 있고요. 농사용 전기, 일반용 전기 두 개를 지금 사용 중에 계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주택 옆으로 텃밭이 또 자그마하게 있어요. 앞에 텃밭보다는 좀 규모가 작네요. 자, 주택을 둘러봤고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 앞에 이 달아낸 데크 시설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자, 위에 지붕하고 데크 시설 상당히 넓기 때문에 지금 빨래를 많이 널어놓고 있는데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아주 요긴하게 쓸 것 같습니다. 자, 앞전망 다시 한번 보시고요. 야, 영구전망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영구전망입니다. 자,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은 열어놨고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앞에 신발장이 위치를 합니다. 자, 왼쪽으로 중문이 설치했는데 문은 열어놨고요. 자, 우리 주택은 방 2개, 욕실 하나, 주방, 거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계 방향으로 돌겠습니다. 자, 거실을 지금 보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안방, 그리고 욕실, 그리고 다용도실, 주방, 그리고 문 들어와서 바로 오른쪽에 작은 방, 이렇게 해서 방이 2개, 거실, 욕실, 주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남쪽으로 크게 창문을 내서 환기 그리고 일조권을 확보를 해놨고요. 자, 지붕도 보시면은 아주 튼튼하게 잘 진 흔적이 보입니다. 안에는 황토로 벽을 마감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방을 잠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자, 늘 그렇듯이 집을 보러 오시면은 비 새는 흔적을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죠. 여기도 비 새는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2015년 준공이니까 연식은 조금 됐습니다만은 이런 깨끗한 환경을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 새는 곳 하나도 없고요. 욕실 화장실인데요. 여기도 아주 깨끗하죠. 자, 깔끔합니다. 자, 여기 아까 다용도실은 보셨고요. 뒤로 나가는 아까 문이 있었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주방은 일자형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아직까지 깔끔한 그런 상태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고, 마지막으로 방이 두 칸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작은 방입니다. 자, 동쪽에 창문을 냈죠. 옆에 옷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더 넓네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에 비새는 흔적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뭐 도배장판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바로 입주해도 무방할 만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23평입니다. 자, 이상 내부를 둘러봤습니다. 네, 충북 보은군 산외면에 이쁘고 아담한 전원주택을 내부를 둘러봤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자, 인근 환경을 보시면은 뭐 축사라든가 오염시설 같은 게 전혀 안 보이는 따뜻한 그런 집이네요. 자, 겨울에 난방이 시골에는 상당히 중요하죠. 자, 보고 계시는 황토벽돌, 벽돌 사이에 100mm짜리 스티로폴을 대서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한 그런 환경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남향이기 때문에 아주 따뜻한 그런 온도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고요. 자, 조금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조금만 나가시면은 멋진 달천 깨끗한 물입니다. 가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도 낚시도 좀 하시고 손자 손녀 오면은 같이 물장구도 치고 그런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 교통 상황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에서 출발해서 보은 시내까지 천천히 한 20분이면 갑니다. 그리고 가까운 IC 25분 정도 이렇게 소요되고요. 청주가 가깝습니다. 청주는 한 30분 이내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지근거리예요. 괜찮은 그런 전원주택 둘러봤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